자, 124번이야. 집합 S는 X bar X가 10 이하의 자연수의 부분집합 A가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킬 때 집합 A의 모든 원소의 곱의 최소값을 물어보지. 가에서 A가 A의 원소이면 10-A 역시도 A의 원소래. 맞지? 집합 A의 모든 원소의 합은 20보다 크고 30보다 작대. 자, 이렇게 글로 적혀있으면 항상 뭐 이것저것 한두 개씩 해보라 했었어. 됐어? 자, 가 먼저 한번 해볼게. A가 A의 원소이면 뭐 10-A 역시도 뭐 집합 A의 원소래. 전체 집합은 10 이하의 자연수지. 맞지? 자, 그러면 뭐 1이 집합 A에 들어가면 10-1, 즉 9라고 하는 건 역시도 뭐 집합 A에 들어간다고. 그렇지? 자, 뭐 2가 A에 들어가면 10-2, 8이라는 건 역시도 뭐 집합 A에 들어간다고. 3이라고 하는 게 집합 A에 들어가면 10-3, 7이라는 것도 역시도 뭐 A에 들어간다고. 4라고 하는 건 역시도 뭐 집합 A에 들어가면 10에서 4 빼면 얼마? 6이라는 건 역시도 A에 들어가고. 그럼 5 남았지? 5라고 하는 거가 집합 A에 들어가면 5, 10-5네. 5가 A에 들어가지. 결과적으로 뭐냐면 위에 첫 번째 1하고 9니까 1하고 1이 들어가면 반드시 9도 세트로 들어가야 된다고. 얘네가 집합 A의 부분 집합이 된다고. 여기는 얘네 2하고 8 역시 뭐 집합 A의 부분 집합이 될 수 있고 3하고 7 역시도 집합 A의 부분 집합이 될 수 있고 4하고 6 역시도 뭐 집합 A의 부분 집합, 그리고 여기는 뭐 5만 가능하네. 맞지? 5가 이렇게. 자, 각각 해봤어. 맞지? 이제 나에서는 집합 A의 모든 원소의 합은 20보다 크고 30보다 작대. 자, 그럼 합을 계산해봐야겠지. 합. 자, 그럼 뭐 1하고 9인 경우에 합은 10이고 여기도 합은 10이고 여기도 합은 10이고 여기도 합은 10이고 여기가 합이 5네. 맞지? 그럼 될 수 있는 게 후보가 10, 10, 15. 맞지? 10을 가지고 오거나 5를 가지고 오나 얘네 둘 중에 하나네. 근데 합이 20보다 크고 30보다 작대. 그러면 내가 20보다 크고 30보다 작게 만들려면 예를 들어서 10 두 개를 가지고 와. 그럼 얘네 원소의 합은 20이잖아. 20보다 커야 돼. 맞지? 20보다 크기 위해서 10을 하나 더 들고 오면 30이잖아. 30보다 작아야 되니까 10을 들고 오면 안 되고 뭐가 가능해? 5를 들고 와야겠지. 그래서 20보다 크고 30보다 작다. 모든 A의 원소의 합이라고 하는 게 뭐? 20보다 크고 30보다 보다 작다 라고 하는 건 결과적으로 뭐? 10하고 10하고 5인 경우만 가능하다고. 맞지? 그럼 뭐 10, 10, 즉 위에서 두 개짜리가 들어가는 이 세트 두 개와 나머지는 반드시 뭐 5가 들어간 세트가 하나가 들어가야 한다고. 됐지? 자, 그럼 내가 뭐 10짜리 두 개, 10짜리 두 개, 10짜리 두 개. 맞지? 그리고 뭐 5짜리 한 개. 얘네를 첨가해서 집합을 구성해야겠구나라고 생각하면 돼. 자, 근데 뭐 나에서 집합 A의 모든 원소의 합은 20보다 크고 30보다 작다. 방금 했지? 그리고 뭐 우리가 이제 구할 거는 집합 A의 모든 원소의 곱이 최소값, 곱이 가장 작아야 된대.
오른쪽에서 합을 해봤다면 이제 뭐 곱을 해볼 거라고. 곱. 맞지? 1 곱하기 9는 9, 2, 8, 16, 3, 7에 21, 4, 6에 24. 그럼 5, 1은 5지? 5. 그럼 가장 작게 될 수 있는 거 작은 거부터 넣어보면 되지. 맞지? 제일 작은 건 5가 작고 맞지? 그 다음 9하고 16하고 21하고 24 이렇게 가겠네. 맞지? 순서대로. 자, 그러면 우리가 뭐 가장 작은 집합을 구성할 건데 10짜리는 두 개 넣을 거야. 그러면 뭐 10짜리 두 개 넣을 건데 곱이 가장 작은 걸 넣어야겠지. 최소값을 찾으니까. 뭐 가장 작은 거 9하고 16이 되는 요 두 세트를 넣으면 될 거 아니야. 맞지? 9하고 얘는 뭐 곱이 맞지? 곱이라고 하는 걸 최소값을 찾기 위해서 곱의 최소를 찾기 위해서 10짜리 두 개 뭐 10짜리 곱에 9가 되고 16이 되는 얘네 둘을 넣을 거야. 맞지? 9, 즉 9가 되는 1하고 9, 16이 되는 2하고 8을 넣을 거라고. 맞지? 근데 얘네 둘만 넣으면 합이 뭐 20이 된다고. 따라서 20부터 5, 뭐야 30 사이 이려면 뭐 5짜리를 하나 넣어줘야 돼. 맞지? 5짜리를 하나 넣어서 곱한 거 어차피 5는 곱하면 그냥 5지. 그래서 5짜리를 하나 넣어서 이렇게 첨가하면 곱이 가장 작은 집합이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면 돼. 맞지? 그래서 정리해보면 1, 2, 5, 8, 9 이렇게 되겠네. 집합 A가. 됐어? 집합 A를 구성했네. 집합 A의 모든 원소 곱의 최소값을 물어보지. 맞지? 그럼 방금 봤지만 곱은 9하고 16하고 5를 곱하면 되는 거고. 맞지? 그럼 뭐 6, 5, 30 하고 5 하면 80이고 8, 9, 72. 따라서 뭐 720이 되겠네. 모든 원소의 곱수. 따라서 곱의 최소값은 얼마? 720. 됐지? 끝.